네, 오후장을 녹여줄 달달한 10분 전략 챙겨보는 시간이죠. 이 시간 MTNW 이달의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위원님 모처럼 국내 증시가 반등에 나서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는 오후장에 어떤 전략을 세워보면 좋을까요? 달달한 포인트를 통해서 확인하고 오시죠. 네, 오늘의 달달한 포인트는 중립적 CPI입니다. CPI가 예상보다 소폭 상회를 하기는 했지만 근원 물가가 안정을 찾으면서 간밤 미국 시장에는 중립적인 영향을 줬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 오후장에는 어떤 전략을 세워보면 좋을까요?
네, 전일 뉴욕 증시 상황부터 점검하고 넘어가면서 오장 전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발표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보시면요. 헤드라인 기준 전년 대비해서 3.7%로 나타나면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고요. 전월 대비로는 0.6% 상승하면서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를 보신다면 전년 대비 4.3%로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고요. 전월 대비로 보신다면 0.3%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습니다. 자, 세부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면요. 휘발유 값이 10.6%나 상승을 하면서 물가 상승을 주도를 했고요. 식료품 가격은 안정세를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주거비 상승세 둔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에서는 42%를 차지하는 렌트비와 등가 임대료 상승률이 둔화가 되었습니다. 자, 월가는 부동산 시장 추세를 볼 때 주거비 내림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파월 연준 의장이 주목하고 있는 슈퍼코어 인플레이션이 전달 0.2%에서 0.4%로 크게 높아졌지만 이는 항공료의 이례적인 상승이 원인이고요. 미국 내 여행 수요가 꺾이고 있는 것을 감안을 한다라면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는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하는 데이터가 발표되자마자 시스템 트레이딩에 의해서 채권금리와 달러 인덱스는 상승을 했고요. 지수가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더들이 전체 보고서를 해석하고 시장에 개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반전이 되기 시작했죠. 장중 한때 상승폭을 키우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소비자 물가지수보다는 애플이 오늘도 하락을 하면서 지수 상승에 발목을 잡았고요. 30년물 국채 입찰이 무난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채권금리는 다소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우리 국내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자, 금일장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잦아든 가운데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는 모습이면서 지수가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코스닥에서는 10시가 넘어가면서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했고요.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보시면 삼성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강세를 나타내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 또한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나타내면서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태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의 수급은 금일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주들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또 하이퍼클로버 X로 주목받고 있는 네이버에서 4거래일 연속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테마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가 살아나면서 테마 시장 또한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죠. 정부가 하이퍼튜브 개발을 미래 핵심 기술로 개발하기 위해서 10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러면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대장주를 보신다라면 서남이라는 종목을 보실 수가 있죠. 장중 한때 상한가를 터치하고 상이 풀린 상태에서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덕성, 그리고 모비스, 파워로직스, 신성, 델타테크와 같은 이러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초전도체에 대한 테마 강세 영향으로 양자암호 관련주들도 동반해서 강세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섹터 보시면은요, 최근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주목받았던 종목 엔젠바이오가 상한가에 안착해 있는 모습이고요. 대화제약 또한 두 자릿수 상승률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오랜만에 디스플레이 섹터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본방송을 통해 추천드렸던 주성 엔지니어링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뒤를 따라서 야스, MP, 그리고 우리 ENL과 같은 관련주들이 테마를 형성하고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외 AI 관련주를 보신다면 이노뎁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반도체 관련주인 자람테크놀로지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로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 필에너지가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지만 강력한 테마를 형성하기에는 좀 부족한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다행히도 박스권 흐름은 지켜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오늘은 우리나라 내마녀의 날이고요. 내일은 미국 시장의 내마녀의 날입니다. 이번 주 정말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힘든 한 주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 다음 주에 FOMC가 예정이 되어 있지만 연준이 속도 조절에 들어간 이상 금리는 동결이 거의 확정적인 상태입니다. 네, 점도표를 통해서 연준의 향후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힌트가 시장에 던져지면서 약간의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이슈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테마 시장이 활성화되는 기미가 보이기 시작한 이상 이제부터 새로운 주도 섹터를 찾아서 매매에 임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며칠 동안 시장에 대해 관망 의견을 드렸었죠. 오늘부터 다시 이슈가 부각되는 섹터에 대해서 단기 스윙 전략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단기 이슈가 부각되는 종목들 단기 스윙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위원님과 함께 달달한 공략 섹터를 통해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달달한 공략 섹터는 바로 치매 관련주입니다. 최근 제약바이오주들 쪽의 시세가 상당히 좋았죠. 다음 달에 알츠하이머 임상학회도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그래서 이 자리에서 더욱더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른 어떤 모멘텀들도 있을까요?
네, 지난달에 식약처에서 정부가 지원하는 치매 치료제 연구가 제품 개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하기 위해서 치매 극복 연구개발 사업단과 또 치매 치료제 국가 R&D 제품화 규격 지원 간담회를 개최를 했었죠. 자, 식약처는 국산 신기술이 혁신 제품이 되어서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국내 규제를 글로벌 스탠다드화하는 동시에 R&D 코디 맞춤형 상담, 그리고 규제 전문가 밀착 상담 등등 상당히 여러 가지 브릿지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제약 기업들이 2028년까지 연구개발에 3,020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밸류에이트의 연례 보고서에 따르면요, 현재 개발 중인 자산 중에서 가장 높은 잠재력 순위를 발휘를 했고, 발표를 했고, 그리고 항암제가 다수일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알츠하이머와 또 조현병 치료제가 리스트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중에서 일라이 릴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인 도네맙이 4위에 랭크가 됐고요. 도네맙은 올해 안에 FDA 승인 여부가 결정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하반기에는 그러한 종양학회, 유럽의 종양학회죠. 그리고 면역 항암학회 등등 굵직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10월 24일에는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알츠하이머 임상학회가 또 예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잠재력이 높은 시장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또 국가 차원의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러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달에 굵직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이러한 치매 관련 섹터에 대해서 선제적인 관점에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부의 지원과 또 일정 모멘텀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오늘은 어떤 종목을 주목하고 계실까요?
자, 오늘은 소룩스라는 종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동사는 아리바이오의 대표가 동사의 경영권 인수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최대 주주가 아리바이오 대표가 된 거죠. 아리바이오는 중국의 대형 의약품 유통업체인 상하이제약과 경구용 치매 치료제에 대해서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협약으로 인해서 양사가 뭐 경구용 치매 치료제 임상 개발이나 여러 가지 뭐 기술 이전이나 독점 판매 이러한 부분들을 공동 사업 계약으로 진행을 했다라는 부분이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또 아리바이오는 먹는 치매 치료제에 대해서 중국의 임상 3상 시험 계획을 신청했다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고 또 치매 신약 후보 물질을 국내 3상 승인을 받았다라는 이러한 이슈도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굉장히 강한 시세를 줬던 상승 탄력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죠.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새롭게 수급이 들어온 이상 종목이 하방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동사가 가지고 있는 아리바이오에 대한 재료도 상당히 상승 모멘텀으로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종목 목표가 21,000원, 최근에 고점 부근입니다. 일단 시장에 윗꼬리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1차 목표가 21,000원 제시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하단에 15,000원 제시해드릴 테니까 차분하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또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치매 관련해서 소룩스 받아보겠습니다. 상방이 더 열려있는 만큼 목표가 21,000원까지 바라보면서 또 단기간에 큰 수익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더 달달해지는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위원님의 AS 한번 받아볼 텐데요. 어제 제시를 해주셨던 종목이죠. 머큐리 보겠습니다. 방송 중에 슈팅이 나오면서 오늘도 추가적인 슈팅이 나왔습니다. 1차 목표가는 하루 만에 달성에 성공을 했고요. 목표가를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해볼까요?
네, 그 머큐리는 어제 제가 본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리면서 추천 당일에 목표가를 돌파를 했죠. 상한가에 달달한 10분 방송을 통해서 공략주로 말씀드리면서 당일 오후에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본방송 보시면서 또 어제 시장이 좋지 않았죠. 코스닥은 1.7%나 하락하는 그러한 조정장이 나오는 가운데, 하락하는 가운데 또 머큐리는 더욱더 상한가에 안착하면서 또 달달한 10분 시청자님들께 큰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오늘까지도 갭을 띄워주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정보통신 장비 전문 기업이고 또 와이파이 2024년부터 출시되는 와이파이 인터넷 공유기와 관련해서 매터 기능을 탑재할 예정이다라는 말씀도 드렸었고요. 또 삼성전자의 스마트홈 플랫폼인 스마트싱스 또 관련해서 또 고객사로 삼성전자를 고객사로 두고 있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또 새로운 소식이 나왔죠. 애플이 아이폰 신제품에 와이파이를 탑재를 한다라는 이러한 소식이 나오면서 동사가 또 부각이 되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어제 장중에도 말씀드릴 때 좋은 수급이 들어왔고 그 이전에 이미 이렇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5G 관련주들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을 때 제가 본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말씀드리자마자 오후장에 5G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머큐리가 대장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만큼 지금 시장에선 테마를 미리 선점하고 그리고 테마를 선점하고 그 테마에서 대장주를 포착하면 수익으로 직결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목표가 7,700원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상한가에 안착한 이후에 오늘 갭을 띄우고 시가를 밀어내는 모습이 나타나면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갭을 크게 띄우고 시가를 이탈할 때는 수익을 챙기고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재매수 관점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제시해드렸던 7,700원 목표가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다시 5G 관련주 대장으로 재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다시 한번 머큐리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위원님께서 또 미리 선제적으로 제시를 해주셨기 때문에 하루 만에 큰 수익 챙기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단기간에 30% 넘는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함께 볼까요? 토마토 시스템. 이 종목도 어제 추가적으로 전략 챙겨주셨었죠. 목표가까지 홀딩하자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하루 만에 목표가를 뚫고 올라섰습니다. 이 종목도 목표가를 추가적으로 수정해도 좋을까요?
네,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IT 서비스나 뭐 솔루션 업체 그리고 중요한 건 미국의 원격 진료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6,500원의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렸죠. 자, AS를 해드릴 때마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시자라는 말씀드렸고 중간에 고점에서 일부 수익 챙기고 다시 재매수 관점으로 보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구간입니다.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에 이제 시세를 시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고요. 7,000원을 넘어서서 8,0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토마토 시스템도 정말 단기간에 달달한 수익을 챙겼는데요. 이제 시세를 다시 한번 시작하는 종목이다. 8,000원까지 또 목표가 바라보면서 수익 극대화 해보겠습니다. 자, 위원님 또 여기서 또 끝나면 아쉽죠. 위원님 또 무료 방송 준비 중이신데 어떤 내용 담아주실까요?
네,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시장이 조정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테마는 형성되고 그중에서 테마를 미리 선점하고 또 머큐리처럼 대장 주도주를, 시장 주도주를 대장주를 잡아간다라면 당일에 혹은 2, 3일 안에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을 오늘도 공략할 예정이니까 방송 이후부터 진행이 되는, 연결해서 진행이 되는 장중 공개 방송 함께 하시면서 또 특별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제같이 힘든 시장에서도 머큐리로 큰 수익을 챙겨주셨는데요. 오늘도 함께 하시면 달달한 수익 챙겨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눠볼게요. 위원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